5월 22일 QT에 동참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주기도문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나는 예배자입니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아멘. 오늘 새삶가족 성경 읽기는 여호수아 5장을 함께 읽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20장 24절로 29절입니다. 날마다 솟는 샘물 QT 책으로는 78쪽에 있습니다. 요한복음 20장 24절로 29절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교독으로 보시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12 제자 중에 하나로서 디두모라 불리는 도마는 예수께서 오셨을 때에 함께 있지 아니한지라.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주를 보았노라 하니 도마가 이르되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하니라. 여드레를 지나서 제자들이 다시 집 안에 있을 때에 도마도 함께 있고 문들이 닫혔는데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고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니라. 아멘.
주님의 귀한 말씀은 내 발의 빛이요 목마른 사막 길에서 샘물과 같도다. 굶주린 나의 영혼을 만나로 먹이고 내 갈 길 밝게 비추니 그 말씀 귀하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시어 주님 앞에 설 수 있도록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함께 QT를 하며 주의 말씀 앞에 선 동역자들에게 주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주님의 한량없는 사랑 가운데 들어갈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원하시는 마음, 주님께서 원하시는 믿음으로 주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이 하루도 하나님께 더욱 가까이 또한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릴 수 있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주어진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보지 못하고 믿는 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받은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말씀을 같이 나누었듯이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않았던 제자들은 두려운 마음 가운데 모여서 문을 꽉 닫고 숨어 있었지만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자 평강과 기쁨이 찾아오고 예수님의 파송 명령을 듣게 됩니다. 성령을 통하여 상황을 뛰어넘는 평강을 경험하고 예수님의 파송에 따라갈 수 있다고 어제 말씀을 같이 나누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서 제자들의 상태가 변하게 된 그 중요한 순간에 그 자리에 없던 사람이 있습니다. 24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12 제자 중에 하나로서 디두모라 불리는 도마는 예수께서 오셨을 때에 함께 있지 아니한지라. 소위 의심 많은 도마라는 별명을 가진 도마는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을 때 제자들과 함께 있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도마는 의심 많은 도마라는 별명에 걸맞게 내가 직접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기 전까지 믿지 않겠다라고 강하게 말합니다. 내가 직접 예수님의 손에 난 못자국에 손가락을 넣어보고 창에 찔렸던 옆구리를 만져보지 않고는 절대 믿지 않겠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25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주를 보았노라 하니 도마가 이르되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하니라. 사실 우리가 의심 많은 도마라고 부르고 믿음이 적은 자처럼 치부해서 그렇지 사실 당시 상황만을 두고 보자면 도마는 굉장히 이성적인 판단을 하고 적절한 말을 한 것입니다. 오히려 죽은 사람을 보았다라고 주장하는 다른 제자들이 정신병자 취급을 받을 만한 상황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러나 그가 비록 의심을 하고 있다 하더라도 또한 내가 직접 보기 전까지는 믿지 않겠다라는 믿음 없는 말을 했더라도 예수님께서는 도마 역시 귀한 제자였기 때문에 도마가 있는 곳에도 나타나십니다. 26절입니다. 여드레를 지나서 제자들이 다시 집안에 있을 때 도마도 함께 있고 문들이 닫혔는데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고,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 도마에게 요구하신 것은 27절입니다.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아멘. 다시 말하면 예수님께서는 도마를 위해서 그 자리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도마에게 손가락을 내밀어 만져보고 찔러보아라. 그래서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그렇게 만져보고 찔러보아서라도 믿는 자가 되라. 결국 예수님께서는 믿음이 적은 도마마저도 확실한 믿음을 심어주시기 위해서 도마 앞에 나타나신 것입니다. 그렇게 도마의 믿음을 회복시키신 예수님께서는 의미심장한 말씀을 한마디 더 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니라. 아멘. 믿음 없던 도마가 예수님을 직접 보고 난 이후에 믿음을 가진 것도 예수님께서 원하시던 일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더 기뻐하시는 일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보지 못하고도 믿는 자들의 믿음입니다. 예수님을 보았기 때문에, 예수님의 기적을 똑똑히 보았기 때문에, 예수님의 부활과 승천을 직접 보았기 때문에 믿는 믿음, 의심이 생겼다가도 직접 손으로 찔러보고 만져보고라도 예수님을 다시 믿는 믿음, 그런 믿음도 예수님께서 원하시던 믿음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더 기뻐하시는 믿음은 예수님의 실체를 보지 않고도 믿는 믿음입니다.
보지 않고 믿는 믿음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생각해 보기 위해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지금 공기 중에 산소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숨을 쉬고 생명을 유지한다는 것을 알고 계십니까? 여러분께서는 지구가 둥글다라는 것을 알고 계신가요? 여러분께서는 태양이 가지고 있는 중력 혹은 인력 때문에 지구는 태양 주위를 1년에 한 바퀴씩 공전하며 그 거리가 적당하기 때문에 지구가 타버리거나 얼어버리지 않고 사람들이 살 수 있게 된다는 것을 알고 계십니까? 아마도 기초적인 과학 상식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제가 한 말들이 틀리지 않았다라는 것을 아실 것이고 제 질문들에 그렇다라고 대답하셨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한 가지 질문을 더 드려보겠습니다. 여러분께서는 여러분의 생명을 유지하게 하는 산소를 직접 보신 일이 있으십니까? 지구가 둥글게 생겼는지 직접 우주에서 보신 일이 있으신가요? 지구가 태양 주위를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면서 1년에 한 바퀴씩 도는 공전을 하도록 잡아당기는 중력 혹은 인력을 눈으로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사실 생각해보면 우리는 직접 본 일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과학적 상식, 과학적으로 증명된 일이라고 하는 말과 글들을 진짜처럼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저는 그것도 믿음, 일종의 믿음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앞에서 말씀드린 과학적 상식이 틀렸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는 우리가 직접 보지 않은 것들을 수도 없이 많이 믿고 있다는 것이죠. 공기를 직접 본 일이 없지만 공기가 있다고 믿고, 지구가 둥글게 생긴 것을 직접 본 일은 없지만 둥글다고 믿고, 태양이 지구를 잡아당기고 있는 힘을 본 적은 없지만 그렇다고 믿고 있는 것이죠. 그렇게 따져보면 보지 않고도 믿는 것이 엄청나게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직접 보지 않았다라는 이유로 예수님을 믿지 못하겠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의외로 아주 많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29절에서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셨는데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누구일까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당시로부터 지금 우리에 이르기까지 또한 앞으로 믿음을 가진 모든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과 도마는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을 보고 확실히 믿었습니다. 그제서야 도마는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라는 신앙 고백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 위대한 제자들마저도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을 보고 나서 믿었는데 과연 우리는 보지 않고도 믿을 수 있을까요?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우리는 이미 보지 않고도 믿는 것들이 수도 없이 많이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내가 직접 눈으로 보고 증명해 낸 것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사실이라고 믿고 있는 것들이 아주 많이 있습니다. 교회를 다니지 않는 분들조차도 그분들이 믿고 싶은 무언가를 믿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다른 종교가 되었든 과학이 되었든 사람들이 저마다 믿고 있는 것들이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도 굳이 예수님만큼은 직접 보지 않으면 믿을 수가 없다라고 말하는 것이 아이러니합니다. 보아야만 믿을 수 있겠다라고 말하고 충분한 증명을 해봐라, 나를 납득시켜봐라 라고 말하시는 분들이 계시는 것이죠. 그런데 그렇게 말하시는 분들께서 우리나라에 조선시대가 있었다라는 것은 믿습니다. 그 정도 상식은 대부분 있으시죠. 직접 조선시대에 살아보신 것도 아니고 조선시대를 경험해 보신 것도 아니지만 역사적 기록과 남아있는 문헌들을 통해서 조선시대가 있었다라는 것을 알게 되고 믿게 된 것이죠. 그런데 더 오래된 수천 년의 역사를 절대 틀리면 안 된다라는 사명감으로 한자 한자 보존하며 이어온 역사적 기록과 문헌인 성경은 믿지 못합니다. 그렇게 예수님을 보기 전에는 믿지 못하겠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과학자들이 증명한 사실들을 통해서 공기가 존재한다는 것, 지구가 둥글다는 것 등을 들어서 아시게 되신 것이지, 직접 공기의 성분을 찾아내고 그것이 인체에 미치는 영향을 증명하고 직접 공기의 입자를 보아서 알게 된 것은 아니잖아요. 과학자들이 증명한 것을 토대로 한 믿음입니다. 그런 보지 못하고도 과학자들의 증명을 토대로 믿는 사람들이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의 증언이 담긴 성경은 믿지 못합니다. 참으로 아이러니하면서도 안타까운 일이죠. 그러면 여러분, 여러분께서 가지고 계시는 보지 않고도 믿는 믿음은 왜 대단한 것일까요? 예수님께서 지금 눈앞에 제자들보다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을 특정하여 복되도다 라고 말씀하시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신적인 존재로서 죽었다가 살아나신 분, 죽을 병도 고치시는 분, 하늘로 승천하신 분으로서 믿지 않을 수 없는 상황이라서 믿게 되는 그 사람들보다 말씀 자체를 믿는 믿음이기 때문에 특별한 것입니다.
여러분께서 예수님을 보지 못하고도 믿는 믿음을 가지고 계시는데 그것은 성경 그 자체, 하나님의 말씀 그 자체를 믿는 순수한 믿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말씀 그 자체를 믿는 믿음이기 때문에 복되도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아브라함이 고향과 친척 아비의 집을 떠날 때 무엇을 보고 어떤 계산을 하고 떠났을까요? 아닙니다. 본 것도 없고 계산할 수도 없었습니다. 아브라함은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믿음의 조상이라고 불려지는 것이죠. 보았기 때문에가 아니라, 계산해보고 증명되었기 때문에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믿는 믿음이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성령의 체험을 하고 신비한 것을 보는 것도 신앙에 유익한 것은 사실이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보지 않고도 믿는 믿음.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는 믿음. 그 믿음이야말로 가장 순수한 믿음인 것이죠. 어린아이가 아무것도 몰라도 아빠가 데리고 가는 길이라면 목적지가 어디고 앞으로 어떤 길이 있는지 전혀 모르더라도 오직 아빠를 믿기 때문에 따라가는 것과 같은 오직 아버지만을 믿는 믿음. 따져보고 이해되기 때문에 그 내용에 동의하는 정도가 아니라 오직 아버지의 말이기 때문에 순수하게 믿는 믿음. 그 어린아이의 믿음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던 아브라함의 믿음이고 말씀을 중심으로 믿는 우리들의 믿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신령한 것을 보아야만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그대로를 믿는 믿음이 우리를 영적으로 순수하게 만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 그대로를 믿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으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하나님께서 가라시면 가고 멈추라시면 멈출 수 있는 믿음을 가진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 자신의 짧은 생각과 경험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작게 생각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하며 의심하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우리 동역자들이 말씀을 따라가며 말씀이 성취되는 것을 함께 경험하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 가운데 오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기도하실 때에는 오늘 QT 말씀처럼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믿는 영적 순수함을 회복하여 어린아이 같은 믿음, 아브라함의 믿음이 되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새삶교회가 만남 있는 예배를 드리며 간증 있는 성도가 되어 지상명령을 성취하는 제자 공동체가 되기까지 더디더라도 포기하지 않고 걸어가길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과 더욱 가까워지는 귀한 하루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